삶이 행복해지는 일 분 사유 함께 나누겠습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다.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는 온 힘을 쏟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에는 온전히 힘을 놓는다. 감사. 아침의 상쾌한 기운은 언제나 참 좋다. 신선한 아침 공기를 마실 수 있으니 참으로 감사하다. 삶을 바라봄. 삶은 늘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벌어지지는 않는다. 우주자연은 늘 균형의 법칙을 유지하기 때문이다. 마음 돌아봄. 마음의 힘이 약하면 작은 바람에도 몸이 크게 휘청거리지만 마음의 힘이 강해지면 거센 바람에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. 성찰. 세상은 참 공평하다. 힘든 노동을 한 사람은 휴식이 매우 달콤하지만 편한 삶을 늘 사는 사람은 그것이 더 이상 편한 삶이 아닌 매일 그저 그런 삶이 되어버린다. 오늘 사유 마치겠습니다.